얼마 전에 미국 당뇨병협회 ADA에서는 수면과 당뇨에 관한 매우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음식, 운동과 동등한 중요성으로 수면의 영향이 당뇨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수면과 당뇨가 무슨 관계야? 라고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잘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통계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짧은 수면을 하는 사람들은 당뇨 유병률이 50%가 증가하고, 그리고 또 너무 많이 자는 사람들, 9시간 이상 막 자는 과수면인 사람들은 당뇨 유병률이 60%가 증가한다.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84%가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수면의 양, 수면의 질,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우리는 수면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수면 무호흡으로 인해서 산소가 부족해지면 각성이 되고, 각성이 되면 코르티솔이 분비됩니다. 즉, 우리가 흥분하거나 위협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해야 될 상황이 되면, 아주 긴장 상황이 되면 코르티솔이 분비되는데, 이 코르티솔이 세포에 당을 빨리 공급해서 이 에너지 활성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숨이 멎으면 긴장하고 위험 상태가 되기 때문에 코르티솔 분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당을 높이는 원인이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수면의 양, 얼마를 잘 것이냐, 그리고 수면의 질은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그게 핵심이잖아요. 내가 잠을 충분한 시간을 할애해서 잤는데 이 수면의 질이 안 좋으면, 우리가 배는 부르게 먹었는데 영양 상태가 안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는 영양실조에 걸리는 것처럼 수면도 마찬가지인 거죠. 잠의 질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이 아래턱과 혀를 통제를 해서 호흡이 정상화되고, 그로 인해서 깊은 숙면을 하게 되면 당뇨를 예방할 수 있고 악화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저희 오시는 이제 고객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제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자는 날이 많다. 그전에는 서너 번, 너댓 번, 최소 두세 번은 깼는데 이제는 안 깬다. 깨어도 한 번 정도 깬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자고 나니까 아침에 개운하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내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낀다 라고 하거든요. 정말 얼굴 색이 달라져서 오십니다. 오랜만에 오신 분들 보면 활기차지고 되게 성격도 좋아지고, 이처럼 단지 코골이 잡았을 뿐인데 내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지고 삶의 활력소도 좋아지고, 단순하게 기구를 통해서 내가 어떤 코골이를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옆 사람을 위해서, 코골이 시끄러워서 잠 못 자는 옆 사람을 위해서라기보다, 물론 그건 덤으로 좋아지는 거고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내 몸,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다 하는 것입니다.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수면 상태를 체크하고요. 수면 시간의 양을 충분하게 하시고, 그리고도 내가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코를 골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꼭 호흡 상태를 개선하는 이런 기구에 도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